갱순이의 틀린 그림 찾기. 안녕하세요, 친구들. 오늘은 갱순이와 함께 재미있는 틀린 그림 찾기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준비되셨나요? 틀린 그림 찾기는 재미있고 두뇌 발달에 도움이 됩니다. 화면에 보이는 두 그림 중에서 틀린 부분 다섯 가지를 찾아보세요. 그림을 잘 보고 차이점이 무엇인지 알아내 봅시다. 문제를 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갱순이가 더 다양하고 재미있는 게임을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삼, 이, 일, 시작! 잘 찾고 있나요? 삼십 초 남았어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찾아낸 틀린 부분들을 확인해 볼까요? 정답은 이 부분이었어요. 잘 찾아냈나요? 이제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 볼게요.
잘 찾고 있나요? 삼십 초 남았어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찾아낸 틀린 부분들을 확인해 볼까요? 정답은 이 부분이었어요. 잘 찾아냈나요? 이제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 볼게요. 잘 찾고 있나요? 삼십 초 남았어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찾아낸 틀린 부분들을 확인해 볼까요? 정답은 이 부분이었어요. 잘 찾아냈나요? 자, 여러분 모두 틀린 부분을 잘 찾아보셨나요? 틀린 그림 찾기는 집중력과 순발력, 두뇌 발달에 도움이 됩니다. 재미있게 즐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친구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